안 녹네. 그냥 이채로 먹어야겠다.
찰칵 이렇게. 야, 씨, 그렇게 많이 먹어? 한, 아니, 한 번 다 먹는 거야 원래?
응.
진짜가 이백십오, 이백십오.
응.
공.
와, 버터 존맛.
그럼 높이가 딱 맞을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지금.
이, 이 정도 때까지.
아, 그럴까? 너무 많아서 너무 짧아. 아, 이렇게 조금. 너무 귀여운 이진이.
제목 이렇게. 이렇게 되네?
텔레그램.
갔다 와나? 텐트랑.
한강 라면 맛이야?
음.
그? 음. 왠지 모르게 맛있어. 이거 먹어볼래? 제가 아까 한강에서 갑자기 그게 터져가지고 화장실에 앉아서 좀 쉬다가 이제 씻습니다. 이거 마스크팩 쓸 거예요. 엄마가 사주신 팩을 본가에서 써봤는데 괜찮아서 들고 왔죠. 요새 잘 쓰고 있는
브랜드 바이타민 나이아신아마이드 비쓰리 오 퍼센트 착색 brightening body 로션.
이게 이런
팔꿈치나 이런 다리에 좀 칙칙한 부분들을 되게 좀 환하게 밝혀주는 로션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향기가 그 여러분들 그 레모나 아시죠? 레모나처럼 그 상큼한 향이 나서 일단은 향이 너무 좋아서 너무 잘 쓰고 있고, 원래 여기만 칙칙했는데 이 팔 피부톤이랑 동일하게 좀 화사해진 것 같아요. 제가 그 몸은 조금 노랗고 얼굴은 하얀 편이라서 바디 제품 미백 같은 거에 관심이 좀 있었는데 마침 이 제품을 딱 보내주셔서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 확실히 좀 하얘졌어요. 음. 더 열심히 쓸 거예요.
편집 시작.